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 사 절밖에 안 되는 말씀이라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기로 결단하는 건 어찌 보면 개인적인 결단이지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개인적인 결단으로 내가 주님을 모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개인적으로 나아가게 되죠. 그러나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개인적인 관계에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의 한 지체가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교회 안의 한 공동체와 더불어 함께 나누는 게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니고요. 복된 일이고 또 놀라운 일이고 신비로운 일인 것을 오늘 에베소서 삼 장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찬양 가운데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그 찬양 있잖아요, 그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삼 절 가사가 어떻게 돼요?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예, 거기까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면 나를 구속한 주님만 보이는 은혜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 앞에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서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되고 또 거룩한 교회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는 건 하나님만을, 하나님을 꼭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면 전부라고 생각해요. 그거면 전부예요. 어.
정말로 내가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이 더 없는 기쁨으로 우리를 바라보실 것이고, 그 기쁨은 그것을 끝나지 않고 우리에게 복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어 우리에게 풍성함으로 다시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늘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입니까? 하나 더 부탁할게요. 그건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어. 어, 새크라멘토 좋은교회에, 좋은교회를 이전하고 난 다음에 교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제일 앞에 이렇게 안내 테이블이 있잖아요, 그죠? 안내 테이블 앞에 이렇게 작은 유리벽이 있는데 거기다가 뭘 하나 이렇게, 이렇게 붙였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다가 이런 작은 플랜카드를 하나 붙였어요. 예수사랑, 교회사랑, 예수사랑, 교회사랑. 정말로 성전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우리 믿음의 교우들이 정말 예수님 사랑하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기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걸 붙여놨는데 저게 사실 잊혀지지 않아요. 예수사랑, 교회사랑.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예수사랑, 교회사랑. 저걸 보면서요, 참 기가 막힌 게, 저래가지고 제가 두 번째 교회 이름이 뭡니까? 예수사랑 교회가 된 거 아닙니까? 절대로 계획한 것도 아닌데, <laughs> 절대로 의도한 것도 아닌데, 이름 잘 지으셔야 되고요, 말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예수사랑, 교회사랑, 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죠. 뭐 가령 이런 겁니다. 뭐 우리가 혹 좋은 집에 살면서도 성전이 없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뭐 무관심하거나 별 생각이 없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 앞에 누가 되거나 뭐 죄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이 가졌던 마음이 느껴집니다. 자기는 다윗성에 살면서 하나님의 법궤가 천막 가운데 있는 게 너무 안타깝고 너무 죄송스러웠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 죄송한 마음만 하나님은 받으셨어요. 그 죄송한 마음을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허락하신 것이죠. 모든 원리가 그런 거 아니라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내가 새벽 제단을 혹 드리지 못한다고 하나님이 너 왜 새벽기도 안 나와? 그러지 않으신 거예요. 내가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다고 해서 너 왜 내 거 떼먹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지만, 그러나 하루의 첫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의 열의 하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생각하며 하루 처음을 말씀으로 열고 기도를 열고 처음 것을 들을 줄 아는 우리의 마음이 된다면 하나님이 더 크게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은혜로 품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 아닙니까? 교회를 사랑하는 건 주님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목회자 입장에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에서 제일 복된 사람은, 복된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는, 또 교회를 섬기는 삶이고 그렇게 섬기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음, 목사라고, 목사님이니까 저런 말씀하시지 생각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어, 정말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정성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분이 제일 복된 삶을 사는 분이라고 저렇게 믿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렇게 길지 않은 말씀인데요. 이 말씀 담기 전에 이런 질문을 한번 던집니다. 신약교회의 본질은 무엇인가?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이 모인 곳이라고 정의한다면 구약에도 교회는 있는 겁니다. 왜? 구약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구약에서의 하나님 백성은 only 어떤 사람입니까? Only 이스라엘 사람이죠. 다른 이방인들은 섞일 수가 없습니다. 예루살렘의 총회, 이스라엘의 총회에 이방인은 절대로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공동체에 이스라엘 백성 외에는 그 누구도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이죠. 이게 신약의 교회와 구약의 교회의 차이인 것이죠. 자, 신약의 교회는 예수 믿는 유대인들과 예수 믿는 이방인들이 함께 섞여서 이루어진 교회인 것이죠. 지난주 말씀했던 것처럼 이방인과 유대인들의 중간에 놓인 이 담이 얼마나 얼마나 컸습니까? 얼마나 두꺼웠습니까? 어, 이방인들하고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상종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요, 우리만 선택된 사람입니다. 뭐 성골, 진골 따지고, 개척 멤버 따지고, 원조 따지고, 터줏대감 따지고 교회 생활한다면 아직까지도 그런 분들은 구약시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일 겁니다. 신약시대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정의는 너무나 넓어지게 되죠. 유대인을 넘어서서 이방인들, 그 중간에 놓인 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무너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 무너짐이 이제는 그냥 은혜가 쏟아지듯, 쏟아지듯이 넘어져서 온 세상을 향해서 말씀이 증거되고 온 세상을 향해서 말씀이 나누어지는 그런 전환이 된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고 신약교회의 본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보다도 말씀을 잘 읽으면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눈에 들어오는데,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로 예수 믿게 하시고, 또 이방인과 유대인이 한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 그게 어떻게 이해되십니까? 여기에 예배 드리는데 우리는 가령 뭐 남자, 여자, 옛날에는 이 교회에 어떻게 했어요? 여기는 남자만 앉고 어떻게 해요? 여기는 여자만 앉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런 거 아세요? 옛날에 이렇게 앉지도 않았죠. 중간에 뭐가 있었습니까?
요 중간에 커튼이 있었던 거 아세요? 아, 정말입니다. 제가 지은 얘기 아니에요. 요 중간에 커튼을 딱 만들어 놓고 여긴 여자분들만 앉고 여긴 남자분들만 앉고. 그래서 이게 교회 건축할 때 어떤 보면은 교회를 기역자로 만들어 가지고요. 여기는 여자분이 앉고 여기는 남자들이 앉고 서로 어떻게 예배 때 어떻게 서로 다른 여자 남자를 바라봅니까? 택도 없는 얘기죠. 그랬어요. 어. 한국이 그랬을지언정 유대 땅은 뭐 더없이 더 없는 차별 투성이었던 거. 어. 그렇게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앉아서 예배드리는 게 정말 신비로웠던, 정말로 신기했던, 정말로 놀라웠던 것이죠. 자, 오늘 그 비밀을 말씀하면서 바울은 일 절에 함께 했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그랬습니다. 예수님, 이 바울은 왜 옥에 갇혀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사기를 쳤습니까? 아니면 당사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았습니까? 무슨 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 때문에 결박된 당신의 모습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함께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이 이 절에서 굉장히 어려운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어, 낯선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그건 경륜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경륜. 경륜이 뭡니까? 자전거 타는 게 경륜입니까? 그게 경륜입니까? 경륜. 어, 경륜이란 말은 한자 말로요, 날경자하고 그리고 낚싯줄 윤자로 구성된 단어입니다. 신구약을 통틀어서 경륜이라는 단어는 딱 우리 성경에 여섯 번 나옵니다. 구약에 두 번 나오고 신약에 네 번 나옵니다. 그 신약의 네 번 중에서도 에베소서에 경륜이라는 단어가 딱 무려 세 번 나옵니다. 참 많이 나오죠. 어. 근데 쉽지 않은 단어입니다. 이 말은 헬라 말로 오이코노미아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요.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이코노미, 경제라는 말이 나온 것이에요. 이코노미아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 뭐와 뭐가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인가? 오이코스라고 하는 의미가 뭡니까? 집이죠. 어디 가면은 신학교 이름이 뭡니까? 잘 아시 오이코스 신학대학이 하나 있죠. 그 집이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이 단어하고 네모라고 하는 경영하다는 말이 만납니다. 이 말은 즉 집과 그 집을 세우는 일과 관련된 단어예요. 집을 관리하는 청년, 청지기를 오이코노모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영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작든 크든 하나님의 주신 사업체를 운영하면은 여러분이 경영하는 것이죠. 가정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가정을 잘 세우고 훌륭히 다스려서 집을, 집안을 이렇게 세우는 것, 우리의 일터를 잘 운영해서 우리의 기업을 이렇게 세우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의 당신의 집을 잘 세우셔서 완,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경영하시며, 뭘 이루어 가신다고요? 뭘 이루어 가신다고요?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하나님의 경영하심이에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당신의 뜻을 세워서 이 땅의 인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경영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곧 경륜이라는 뜻이죠. 그러니 경륜의 말보다도 하나님의 경영하심이 쉽게 다가옵니다. 구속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경영하심은 때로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섭니다. 때로는 우리의 상식을 넘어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경영하심의 손길은 신비롭습니다. 오묘합니다. 여러분이 가게를 아니면 사업장을 운영하면서 때로는 어려움도 겪게 되잖아요. 아무리 땅이 부강해도요, 아무리 유능한 경영인이라도 어떤 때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회사가 부도나거나 넘어지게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경영하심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경영하심의 한복판에 내 인생이 담겨져 있다고 믿으면은 나는 결코 실패하지 않고 나는 결코 패배하지 않고 진정한 승리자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은혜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이김의 확신 가운데 거했으면 좋겠어요. 구약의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그들을, 그들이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는 구실로 올가매서 어디에 집어넣습니까? 풀물에, 풀무불에 집어넣습니다. 불구덩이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영하심은 풀무불 가운데서도 어느 누구 하나 머리털 하나 타지도 않고 상하지 않도록 그들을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의 경영하심이에요. 경영하심이에요. 제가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있는 사진을, 그림을 여러 장 찾아봤는데요. 신기하게도 모든 그림이 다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이었어요. 저 그림뿐만 아니라 웬만한 저 장면을 그린 그림에 보면은 아, 한 분이 더 계세요. 누구, 누구십니까? 예수님? 하나님 보내신 천사? 어, 숙제입니다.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누군지. 어, 다니엘이 훌륭한 사람 아닙니까? 다니엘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창을 열고 늘 기도했던 그 기도로 고소하지 않습니까? 어디에 들어갑니까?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영하심은 사자굴에 있는 사자의 입을 딱 틀어막으셔서 사, 다니엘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 자, 하만이라는 사람이 몹시 나쁜 사람 아닙니까? 유대인들을 싹 쓸어버리려고 계획을 하지 않습니까? 모르드개, 유대인의 우두머리 모르드개를 잡아매겠다고 어, 장대를 높이 세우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경영하심은 어디에 썼습니까? 에스더를 썼잖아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에스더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하고 왕의 앞에 나아가서 간청을 하고 왕이 내미는 호를 붙잡지 않습니까? 그 일로 인해 하만이라는 사람, 모르드개를 죽이겠다 했던 날이 자기 제삿날이 되지 않습니까? 모르드개를 매달겠다고 했던 그 장대에 자기가 매달려 죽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경영의 원칙이 있는데 바로 저 말씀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함께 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그리 믿으십니까? 로마서 몇 절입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한번 따라 하십시오. 롬 팔이팔. 롬 팔이팔. 하나님의 경영의 원칙이에요. 하나님의 경영의 원칙. 여러분, 하나님의 경영의 원칙에 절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의 경륜은 성취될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의 경륜하심은 성공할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의 경륜하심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경륜은 성취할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로요, 성공할 수밖에 없고요. 셋째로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륜의 비밀을 말씀하십니다. 함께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비밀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비밀. 자, 비밀을 말하는데 사실 이 비밀을 영어로 말하면 어떤 단어가 가장 적합합니까? 시크릿이라는 단어죠. 근데도요, 영어 성경에 보면은 시크릿이라고 번역한 데가 하나도 없어요. 다 뭐라고 번역했겠습니까? 미스테리라 번역했어요. 그래서요, 우리가 가진 우리가 한국말 번역도 비밀이라고 하는 표현도 뭐 좋지만 그 표현보다 어떤 표현? 신비라고 하는 표현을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비밀하고 신비하고 뭐가 다를까? 여러분, 비밀이라는 단어와 신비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음, 예, 잘 들리지 않으니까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비밀은요, 자, 뭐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비밀은 가르쳐 주지 않거나 보여주지 않으면은 알기가 힘듭니다. 가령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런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요. 그럼 어떡합니까? 사실 방법이 없습니다. 그 비밀번호 몰라서 혼난 적 있으시죠? 참 많으시죠? 돌아서면 잊어버렸는데 비밀번호를 어떻게 외웁니까? 그죠? 도대체 외울 수가 없습니다. 음. 비밀번호를 갖고 있는 금고와 같은 것이 비밀이라 볼 수 있어요. 비밀번호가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근데요, 신비는, 신비는요, 어찌하든지 신비입니다. 여러분, 신비는요, 가르쳐 준다고, 심지어 비밀번호를 준다고 열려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신비가, 신비가 보여주어도 가르쳐 주었는데도, 비밀번호를 가르쳐 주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비밀번호를 알아야 열리는 금고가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은혜의 키로만 열리는 신비라고 하는 것이죠. 복음의 영광을 지닌 교회는 그야말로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오늘 일부 예배 드리면서 요 앞에 니콜, 라이언, 그리고 누구죠? 누구죠? 김정지현 집사님 딸내미 엘리. 제가 오신 분들한테 그랬어요. 오늘 우리 예배의 신비는 요 세 아이가 제대로 못 알아듣는지 알아듣는지 모르겠는데 제 눈을 빤히 쳐다보고 한 이십 분 동안 집중해서 말씀을 듣는 게 너무 신비했어요. 너무 신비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세 아이를 내가, 제가 얼마나 축복했는지 모릅니다. 너네가 신비라고, 너네가 하나님의 신비라고, 하나님이 크게 쓰실 거라고. 어, 남의 자식이라고 아멘들 안 하시네요. <laughs> 크게 쓰실 거라고. 아멘이죠. 아멘. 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참으로 귀한 신비가 있는 것이. 교회는 비밀스러운 게 아니라 신비스러운 겁니다. 거기에 속한 교인들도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어, 옆에 계신 분한테 한번 살짝 한번 째려보시면서 참 신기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참 신기합니다가 아니고 참 당신은 신비롭습니다. 한번 인사하면 좋겠어요. 당신은 참으로 신비로운 사람입니다. 참으로 신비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요. 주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사람은 애통하고 가슴을 치고 가슴을 치고 주 앞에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들은 채 만취하고 가슴이 더 강팍해지고 심령이 더 강팍해지는 건 왜입니까? 똑같이 말씀의 비밀번호가 주어지고 똑같은 말씀의 비밀이 선포됐는데 열리지 않는 것이죠. 복음은 그래서 아무나 알 수 없도록 신비롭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믿으면, 어떻게 하면요? 어떻게 하면요? 믿으면, 어떻게 하면요? 믿으면 그 포장이 벗겨져 나가도록 되어 있는 신비인 것이죠. 바울이 오늘 그걸 깨달았다 그러면서 너희도 깨달을 것이다 그랬어요. 다음 주에 계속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누가 뭐래도요, 교회는 이 땅의 소망입니다. 누가 뭐래도요, 교회는 이 땅의 마지막 남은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욕을 하고 손가락질을 하고 뭔 짓을 다 해도 하나님의 소망은 이 땅의 교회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건 그 교회를 이루는 성령의 전인, 마음의 성전을 늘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소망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신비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 정말로 정말로 신비로 가득 찬, 또 은혜로 가득 찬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기 바라고, 오클랜드 교회가 하나님의 신비로 가득 채워진 귀한 교회, 복된 교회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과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